쎈 신한이도 269번입니다. 내용도 보도록 합시다. 15의 6제곱 분의 6의 9제곱 곱하기 5의 13제곱은 몇 자리 자연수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소인수 분해부터 해봐야 되겠네요. 15의 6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3 곱하기 5 전체 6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 6의 9제곱이다라고 하는 건 2 곱하기 3에 대한 전체 9제곱이라 쓸 수 있고, 그 다음 곱하기 5의 13제곱, 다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약분 가능한 것들은 약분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주기 전에 우선 지수부터 분배 한번 해볼까요? 3의 6제곱 곱하기 5의 6제곱 되고요. 이건 2의 9제곱 곱하기 3의 9제곱 곱하기 5의 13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느냐 봅시다. 3의 6제곱이랑 3의 9제곱이랑 약분되고 3의 6, 5의 6제곱, 5의 13제곱 이렇게 약분되겠죠? 그러면 3의 6제곱, 3의 9제곱 약분되면 2의 9제곱은 그대로 있고 곱하기 3의 몇 제곱? 3제곱 남아있겠고, 5의 6제곱이랑 어떻게? 싹 다 약분되니까 여긴 곱하기 5의 7제곱 이렇게 있겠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요걸 가지고 몇 자리 자연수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2와 5를 소인수로 갖고 있는 요 숫자들을 묶어주면 지수 작은 걸로 묶어주면 되겠죠. 2 곱하기 5 전체의 7제곱 곱하기 2의 2제곱 남죠. 그 다음에 3의 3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여기는 얼마입니까? 27 곱하기 요것만 계산하면 27 곱하기 얼마예요? 4 이렇게 되는 거지. 4, 7, 28, 108. 108에다가 곱하기 0이 몇 개쯤 들어간다? 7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음 몇 개? 몇 자리? 10자리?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단순 계산하는 내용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